안녕하세요. 오늘은 Udāna 두 번째 장 무찰린다 영적인 행복과 세속적 행복의 관계를 함께 읽어보려 합니다. 우리가 흔히 불교를 떠올릴 때 욕망을 버려라, 집착을 끊어라 같은 조금은 차가운 가르침을 먼저 떠올립니다. 하지만 실제로 부처님의 길은 단지 금욕의 길이 아니라 가슴 깊이에서 우러나는 행복의 길이었습니다. Udāna 이 장은 바로 이 행복이라는 주제를 바탕으로 영적 자유의 기쁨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일상 행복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보여줍니다. 이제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은 직후 머물렀던 우루벨라 숲으로 함께 돌아가 보겠습니다. 무찰린다의 보호 자유의 기쁨 속에서 무찰린다의 Udāna 이 장은 마치 영화의 첫 장면처럼 웅장하게 열립니다. 무찰린다의 부처님이 깨달음의 기쁨, 즉 해탈의 행복 속에서 깊게 명상하고 있던 때였습니다. 갑자기 계절에 맞지 않는 거대한 폭풍이 일주일 동안 몰아칩니다. 오늘날 우리가 폭우를 만나면 집에 숨어버리거나 우산 없이 밖을 걷는 것조차 어려운데 부처님은 그 폭풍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칠 일간 명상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존재가 나타납니다. 바로 용왕 무찰린다. 이 거대한 용은 땅에서 솟아올라 부처님을 중심으로 일곱 번 몸을 감고 머리에 넓은 후두를 펼쳐 부처님을 비바람으로부터 지켜줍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기적담이 아니라 당시 인도인들이 믿던 자연신 땅의 정령이 부처님의 깨달음에 조화롭게 참여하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즉, 부처님의 깨달음은 기존 종교와 갈등하지 않고 자연우주와의 조화 속에서 자리 잡는다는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부처님은 짧지만 중요한 말씀을 남깁니다. 그것은 행복의 본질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 단순함과 자애. 부처님이 말한 행복은 초월적 상태만을 말하지 않습니다. 우다나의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위대한 영적 행복은 결국 일상의 단순함과 자애에서 시작된다. 즉, 우리가 조금 더 단순하게 살고 마음을 맑게 하고 다른 이들에게 친절해지는 것. 그 작은 행복이 자라서 부처님의 해탈의 기쁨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세속적 행복과 영적 행복의 대비. 이후 이어지는 여러 수타들은 행복의 종류를 비교합니다. 왕의 권력과 부귀보다도 깨달음의 기쁨이 훨씬 더 크다. 유디 이 점 이, 이 점 일영. 어린아이들의 잔인함이 보여주듯 모든 생명은 행복을 원한다. 유디 이 점 삼. 낮은 단계의 쾌락에 매달리면 수행자의 마음이 흩어지고 진리로 깊게 들어갈 수 없다. 유디 이 점 사, 이 점 오. 탐욕은 슬픔을 낳고 욕망은 결국 사람을 불행하게 만든다. 유디 이 점 칠, 이 점 구. 불교의 핵심 메시지 하나가 다시 강조됩니다. 행복을 바르게 이해하지 못하면 결국 고통으로 돌아온다. 그러나 행복을 바르게 보면 그 길은 해탈로 이어진다. 여성과 아이들에 대한 윤리 수행자의 올바른 역할. Udāna 이 장은 아주 현실적이고 인간적인 이야기들도 담고 있습니다. 일. 비불교 수행자의 비극 유디 이 점 육. 어떤 방랑 수행자는 출산이 어려운 아내를 위해 기름을 구하려 합니다. 하지만 왕의 창고에서는 기름을 현장에서만 소비해야 했고 가져갈 수 없다는 규칙이 있었습니다. 결국 그는 너무 많은 기름을 마셔 병이 들고 아내를 도울 수도 자신을 돌볼 수도 없는 처지가 됩니다. 이 이야기는 사회복지 시스템의 경직성에 대한 초기 불교의 통찰처럼 읽히기도 합니다. 이 수행자의 올바른 도움 수파바사 이야기 유디 이 점 팔. 다음 Sutta에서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콜리아의 수파바사라는 여인이 칠 년이나 이어진 고통스러운 임신과 진통에 시달리고 있었는데 부처님을 떠올리며 마음을 다스렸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부처님은 그녀가 안전히 출산할 수 있도록 축원을 해주셨고 그 순간 마침내 아이가 건강하게 태어납니다. 회복한 수파바사는 부처님과 승단에게 공양을 올리며 감사와 기쁨을 표현합니다. 이 이야기의 핵심은 분명합니다. 수행자는 의사가 아니지만 누군가의 마음을 지탱해주는 큰 힘이 될 수 있다. 영적 정서적 지지 또한 진정한 도움이다. Udāna 이 장은 부처님의 가르침이 단순히 초월적 깨달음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작은 행복이 어떻게 영적 행복으로 자라나는지 보여줍니다. 무찰린다의 보호는 깨달음의 장엄함을 드러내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진정한 행복은 단순함, 자비, 청정한 마음에서 시작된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도 조금이나마 평온과 통찰을 전해드렸기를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Udāna 삼 장의 세계로 함께 떠나보겠습니다.